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오늘 본문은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마지막 때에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할 것인가? 주의 종들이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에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무엇을 축복하고 무엇을 기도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순수한 믿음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때묻히는, 우리 신앙의 본질을 호도하는, 우리가 바라보는 신앙의 초점을 흐리게 하는 것들이 마지막 때에 많이 나타나게 될 터인데 그게 미혹되지 않도록, 또 특별히 쓸데없는 것은 가짜가 없지요. 돌멩이들 돌멩이 가짜 만들어서 파는 사람 있겠습니까? 그러나 귀한 것은 가짜가 많습니다. 비싼 것은 가짜가 많습니다. 마지막 때에 가짜 종교들이, 가짜 종들이, 가짜 복음들이 많이 나타나게 될 터인데 특별히 기적, 표적, 능력 이런 것들을 표방하면서 우리를 유혹하게 될 터이니 순결한 믿음에 때를 묻히지 말아야 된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인정받고 모든 사람들 앞에 존경받고 남부럽지 않게 배부르게 잘 먹고 잘 살다가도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승리자가 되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습니다. 건강 문제가 귀중하죠. 그러나 이것과 비교한다고 하면, 최후의 심판대 앞에서의 승리와 비교한다고 하면 건강할 거냐 병들 거냐 할 거는 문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 귀한 일이겠지만은 천국이냐 지옥이냐 하는 문제에 비하면은 잘 살고 못 살고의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주님 이 시간에 재림한다고 할지라도 부끄러움 없이 깨끗하게 천당 가느냐, 이 문제만 해결되면 시시하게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뭐가 좀 신통한 게 있으면은 그게 뭐가 있는 줄 알고 미혹되더라, 그런 얘기죠. 그리고 세상에 조금만 어려워도 흔들리고 비틀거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매일 아침 묵상하고 있는 이 생명의 삶의 그 주석이 오늘 아침 주석이 쉽게 잘 돼 있어 조금 몇 줄을 좀 읽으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읽기 전에 이 재림에 관한 교육을 계속 지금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하고 있는데 이걸로 무장하고 나면요, 그 다음에 좀 든든해집니다. 이 무장을 해지하고 나면 언제 어디서 무슨 화살이 날라오는지, 언제 어디서 어떤 공격이 날아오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 재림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두 극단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시한부 종말론입니다. 몇 월 며칠 재림하신다, 뭐 이런 생각들. 또 다른 하나의 극단은 무종말론. 이 세상이 너무 좋아서 이 세상에 살다 보니까 영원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두 극단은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는 바이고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작전을 세운 사단의 작전입니다. 사단에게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쉬 동심하지 말 것을, 마음이 움직이지 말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다는 가르침은 때로는 현재 생활에 충실하기보다 우리로 하여금 현실에 충실한 삶에서 벗어나게 하거나 주의 날을 크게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바른 종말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오늘 세계의 종말이 온다고 할지라도 한 그루 사과나무를 심겠다고 하는 스피노자의 말처럼 오늘 늘 하던 대로 살아가면 돼요. 오늘 기도하던 대로 기도하고, 오늘 전도하던 대로 전도하고, 오늘 구역을 돌보고 아이들을 돌보고 오늘 가족을 돌보던 그대로 복음적으로 살아가면 돼요. 우리에게 주어진 일 열심히 하면 돼요. 근데 이 바른 종말론을 갖지 못하면 현실 도피적인 생각을 가진다든지, 특별히 오늘 예수님 오면 어떡하나 두려워하며 산다는 것이죠. 최후의 종말의 이 순간은 우리 두려워해야 될 그 시점이 아니고 우리 믿음 생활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우리의 꿈입니다. 이 순간에 주님이 오신다고 할지라도 아멘 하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을 만큼 그 순간순간 회개하고 마쳐야 돼요. 오늘 아침 하루를 출발하면서 어저께 죄를 쌓아놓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때그때 회개하고 그때그때 끄림직한 것이 있으면 안 된단 말이죠. 만약에 끄림직한 것을 늘 쌓아두고 살아가는 습관을 가진 사람은 항상은 최후와 통하기 때문에 끄림직한 상태에서 주님을 맞게 될 거예요. 항상은 최후와 통합니다. 늘 순결하고 맑게 살아가는 사람은 주님 오실 때에 순결하고 맑은 영혼으로 주님을 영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항상은 최후와 통하는 거예요.
종말은 우리의 꿈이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미혹당하지 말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재림에 앞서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배도는 참 신자들의 배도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참 신자들이 왜 배도하겠습니까? 도리어 교회 내에 있는 거짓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돌아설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하기 위한 하나님의 타작마당 키질입니다. 진리의 말씀 안에 든든히 서서 진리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분별하십시오. 허리띠 여러분 풀고 살아가면 바지가랑이 내려오면 창피당하지요. 진리의 허리띠를 가지고 꽉 묶지 아니하면 언제 어디서 무슨 창피를 당할지 알지 못하는 겁니다. 사단이 우리를 조롱합니다. 비웃습니다. 이 허리띠는 너무 크도 안 되고 너무 작아도 안 됩니다. 작으면 멜 수가 없고 너무 크면은 안 매나 매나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 그대로 꼭 맞추어서 매야지 지멋대로 줄이고 지멋대로 늘리고 지 생각 가지고 지멋대로 생각하고 지 판단 가지고 살아가면 안 된다. 진리로 바르게 우리가 판단하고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미혹의 역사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습니다. 광야에서 사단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해서 우상숭배하고 간음하게 했습니다. 발람을 유혹하여 물욕에 넘어지게 했습니다. 디모데 전후서에 보면 말세에 돈에 미혹되는 사람이 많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복술에 미혹되는 것들이 많을 것이다. 이적에 미혹되는 것들이 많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TV나 우리 매체들을 보면 뭐 이게 점치는 사람들이 뭔가 신통하게 맞춘다고 그래서 뭘 한다고 과거에 뭐 했지 뭐 이래가지고 알았다고 그래서 그게 신통하다고 그래서 아무 방송이나 떠들어 제키고, 또 뭐 중이 뭐 해가지고는 뭔가 푹푹 뿌려가지고 귀신하고 무슨 얘기를 한다고 그래. 그게 그렇게 또 몇 시간 동안 방영을 하고, 이게 얼마나 그래 알아서 어쩌자는 얘기예요. 그래 알았다. 그게 뭐가 신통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그게 미혹돼가지고 그게 한번 가본다고, 자기가 누군지 뭔지 모르고 가본다고, 마지막 때 이렇게 복술에 미혹되는 자들이, 뭔가 신통한 데에 미혹되는 자들이 바로 그들 따라서 지옥 가게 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에 분명히 못을 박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아십니까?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랬습니다. 누가 악인이냐? 바로 이럴 때 바람에 나는 겨처럼 살아간 게 악인이다. 우리를 미혹하는 방법, 오늘 시작하는 말씀에 보면 세 가지가 나오죠. 영으로, 거짓 영으로 우리를 유혹하게 될 것이다. 말로, 또 세 번째는 글로. 이 잘못된 사상들이 글로 표현되어지고, 왜 이게 또 성경에 텔레비전으로 이런 거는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그때 예수님 시대는 그 사도 바울 시대는 텔레비전이 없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왜 신문으로 그런 건 없는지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좀 신문으로 그랬으면 아이고 정신이 번쩍 들 텐데. 다 포함되죠? 말로, 글로, 편지로. 편지가 딴 거예요. 신문으로. 우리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신앙을 잘 지켜야 됩니다. 신앙의 정조를 지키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잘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잘 지켜야 됩니다. 순결하게 자녀들을 지켜야 됩니다. 교회를 잘 지켜야 됩니다. 교회의 충성심을 잃어버리고 나면 순식간에 속물이 됩니다. 여러분, 교회가 집에서 커튼을 할 때에 우리 교회 어느 구석에 커튼을 할 것 없는가 생각이 되어져야 되고, 집에 소파 하나를 들여다 놓더라도 교회 어디에 의자 하나 구석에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집에 꽃 한 송이가 돌아다니더라도 교회 꽃 한 송이 어디 꽂아두면 좋을 테가 없는가 하는 생각이 나야지. 이 마지막 때에 속물이 되어버리면 언제나 자기밖에, 내 가정 나밖에 모릅니다. 마지막 때에 충성을 잃어버리고 나면 순식간에 속물이 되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자, 이 마지막에 우리 기적을 보고 우리 두 극단들이 있습니다. 기적 없다, 이성주의자들. 모든 기적은 하나님의 것이다, 신비주의자들. 오늘 본문에 보면 모든 기적은 하나님의 것이도록 믿게 하는 것이 사단의 유혹이고 사단의 작전이라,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 신비주의입니다. 이성주의와 신비주의는 궁극적으로 같은 겁니다. 둘 다 사단의 작전입니다. 모든 것을 자기 이성으로만 판단하는 자들이 마지막 때에 미혹될 것입니다. 건전한 상식을 무시하고 신통한 것들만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마지막 때에 반드시 위험에 빠질 것입니다. 이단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자기가 이단이 되고 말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살아있는 영혼만이 승리할 수 있다라는 책에 한 토막을 옮겨놨는데 그대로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칠까 생각합니다. 책 제목이 참 좋네요. 살아있는 영혼만이 승리할 수 있다. 언제? 마지막 때에. 이 영혼이 죽어 있으면 마지막 때에 승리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사탄은 사람들이 모든 기적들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믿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탄도 거짓 기적과 표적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위팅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탄은 종교에 있어서 전문가입니다. 그는 거짓 종교를 만듭니다. 그는 교활합니다. 교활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는 상처가 치명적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초자연적인 사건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인지 아니면 사단의 역사인지를 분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검증한다면 사단의 거짓 말, 거짓말 행위들에 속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힘만 가지고는 원수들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원수들이 쳐들어올 때 육체적 훈련이나 정신적인 무장이나 감정적인 어떤 힘으로 그 악한 세력을 저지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직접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는 우리는 우리의 지혜만 가지고는 마귀의 간계에 맞설 수 없습니다. 마귀가 들어오는 것을 우리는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마귀를 대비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바로 그것을 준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무장하고 온전하게 행하십시오. 그분의 영 안에 거하십시오. 성령 안에 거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봉사하십시오. 복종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영혼은 살아있게 될 것이고 살아있는 영혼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도의 제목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종말의 징조를 보여주셔서 둔한 나를 깨우치시는 주님의 세심한 경고에 민감하게 하시옵소서. 종말의 때에 민감한 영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기도의 제목을 붙여주고 있습니다. 거짓된 미혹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철저한 순종과 인내함으로 성령 안에서 온전히 열매 맺게 하시옵소서.